활력왕 이에서 펼쳐진 황민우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진정한 인간적인 연대와 깊은 우정을 상징하며 프로그램의 모든 참가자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황민우는 이번 경연에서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탈락의 순간을 맞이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가 보인 진심 어린 눈물과 그 뒤에 숨은 우정의 이야기는 치열한 경쟁과 함께 시청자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일. 치열한 경쟁, 예상치 못한 탈락. 활력왕 이는 매주 예측할 수 없는 순간들로 가득한 프로그램입니다. 각 참가자는 최선을 다해 무대에서 자신을 표현하며 그들의 경연은 단순한 노래 실력 대결이 아닌 감정과 이야기를 담은 예술의 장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황민우는 항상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했으며 그의 무대는 매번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회차에서는 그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탈락하게 되면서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탈락의 순간, 모든 참가자와 시청자들은 황민우의 이름이 발표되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의 탈락은 단순한 실력의 문제가 아니었고 경연에서의 경쟁을 넘어서 인간적인 감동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무대 위에서 황민우의 얼굴에는 놀람과 슬픔이 가득했지만 그가 보인 반응은 더욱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이. 황민우의 눈물, 동료에 대한 깊은 애정. 그의 눈물이 단순히 자신의 탈락에 대한 슬픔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황민우는 무대에서 그의 동료가 탈락하게 되자 그로 인한 감정의 폭발을 눈물로 표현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랑하는 동료의 탈락 소식에 깊은 마음의 상처를 받았고 그 감정은 그가 무대에서 보인 눈물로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탈락이 내게는 너무 아프지만 그 친구의 꿈은 계속될 거라고 믿습니다. 황민우의 인터뷰에서 나온 이 말은 그의 진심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우정과 동료애를 중시하며 탈락한 동료의 꿈을 응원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진정한 인간미를 가진 아티스트임을 실감했습니다. 그의 눈물은 단지 감정의 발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음악을 통해 얻은 가장 중요한 가치인 우정과 연대를 더욱 깊이 새기며 탈락이라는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황민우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음악을 통한 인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했습니다. 사. 경쟁의 강도와 감동의 순간들. 활력왕 이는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니었습니다. 매주 참가자들은 치열한 경쟁 속에서 자기 자신을 증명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많은 감동적인 순간들이 펼쳐졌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참가자들이 각자의 음악적 색깔을 한껏 발산하며 그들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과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황민우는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했고 그의 존재는 경연을 넘어 하나의 감동적인 드라마를 만들어냈습니다. 경연이 진행됨에 따라 예상치 못한 탈락자들이 발생하며 모든 참가자들은 마음속으로 각자의 불안과 긴장을 느꼈습니다. 특히 황민우는 항상 좋은 성적을 기록하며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할 때 뛰어난 실력을 보였지만 예상치 못한 탈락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러나 그가 보여준 반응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진심 어린 순간이었고 그 결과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그저 탈락에 대한 슬픔을 넘어 함께 경쟁하던 동료들에게 대한 애정과 우정을 보여주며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황민우의 눈물은 단순히 탈락에 대한 슬픔을 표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은 다른 참가자들과의 진정성 있는 유대를 강조하며 시청자들에게 음악을 통한 인간적인 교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동료의 탈락을 자신보다 더 아파하며 울었던 장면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다가왔고 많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안겨주었습니다. 오, 황민우의 진심과 그가 보여준 감동의 이야기. 활력왕 이의 진정성 있는 순간들은 그저 연습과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참가자들은 각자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을 통해 전했고 황민우 역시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냈습니다. 그가 음악을 통해 드러낸 감정과 메시지는 그가 단순히 가수나 참가자가 아니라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황민우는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자신의 음악을 향한 열정과 꿈에 대해 언급하며 그것이 어떻게 그의 삶에 영향을 미쳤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경쟁이 전부가 아니라고 말하며 인간적인 감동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같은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 더욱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많은 팬들은 황민우의 노래와 감정 표현에서 깊은 공감을 느끼며 그를 예술가로서 다시 한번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활력왕 이는 단순한 노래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들의 인간적인 성숙과 성장을 보여주는 장이 되었습니다. 특히 황민우는 이 프로그램에서 그 어떤 순간보다도 중요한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감동의 순간은 경연의 승패를 떠나 음악을 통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 순간이었습니다.
육. 대중과 팬들의 반응, 황민우의 진정성에 대한 감동. 황민우의 감동적인 순간은 방송 이후 온라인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그의 눈물을 보며 감동을 느끼고 그가 보여준 진심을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특히 그가 동료의 탈락을 아파하며 눈물을 흘린 장면은 팬들로 하여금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단순히 경연의 결과에 대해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동료와의 관계에서 비롯된 진정한 감정의 발로라는 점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많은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황민우에 대한 감동적인 반응을 공유하며 그의 인간미와 음악적 깊이를 칭찬했습니다. 황민우는 정말 따뜻한 사람입니다. 그의 눈물은 진심에서 나온 것입니다. 라는 팬들의 댓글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특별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한 사례였습니다. 황민우의 노래는 그 자체로 치유와 위로의 힘을 지닌 예술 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갔습니다. 팬들은 그가 음악을 통해 단순한 경연의 승리를 넘어 인간적인 교훈을 전하는 중요한 존재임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감정의 교류와 심리적 치유의 중요한 매개체로 자리 잡았습니다. 황민우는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을 영원히 기억에 남을 순간으로 만들어갔습니다. 칠. 황민우의 무대, 감동적인 퍼포먼스의 진수. 황민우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항상 감정을 담아내는 예술로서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청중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각 무대마다 그는 자신이 노래하는 곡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모두 풀어냈으며 그로 인해 그의 무대는 항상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부른 곡들은 단순한 음정과 리듬을 넘어 그의 삶의 이야기와 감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습니다. 특히 황민우는 그의 팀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팀원들과의 협력 속에서 무대를 완성해갔습니다. 팀 미션에서 그는 자신의 팀원들과 심리적으로 깊이 연결되어 있었고 그가 이끈 팀은 놀라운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리더십과 협력 정신은 단순히 경쟁의 결과를 넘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와 우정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팔. 국제적인 반향. 황민우의 예술성. 황민우의 결승 무대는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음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노래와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찬사를 받았으며 그의 예술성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황민우는 트로트를 비롯한 다양한 장르에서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었으며 그가 가진 다채로운 감정 표현은 청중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영국, 일본, 독일 등 다양한 국가에서 황민우의 무대는 전문 음악 평론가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그가 보여준 예술적 깊이와 감정의 표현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음악을 통한 인간 감정의 전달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이클 스미스라는 영국의 유명 음악 평론가는 황민우를 자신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달하는 드문 아티스트라고 칭하며 그의 결승 무대가 단순한 음악적 퍼포먼스가 아니라 예술적 표현으로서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구 결론, 황민우의 음악적 여정과 미래. 황민우는 별표 별표 활력왕 이 별표 별표에서 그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을 대중에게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히 슬픔의 표현을 넘어 우정과 연대를 상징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가 음악을 통해 이루어낸 성장은 단지 경연 프로그램의 결과가 아니라 인간적인 성장과 감동의 과정이었습니다. 황민우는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팬들과의 깊은 유대를 바탕으로 그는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서 대중과 소통하며 그의 음악은 더 넓은 무대에서 희망과 용기를 전할 것입니다. 활력왕 이는 황민우를 통해 음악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한 시즌이었습니다. 황민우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가 보여준 진심과 열정, 그리고 음악을 통한 인간적인 메시지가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은 단순한 곡이 아니라 세상과 사람들을 위한 진정한 예술이 될 것입니다.